어제 어떤 분이 제가 소고기를 구워 먹는데 그릇 꺼내기 귀찮아서 그냥 가까이 있는 그릇에 소고기를 굽다 보니까 소고기가 <laughs> 수분이 쭉 나와서 맛, 맛없어 보이는 고기를 보면서 즐거워하는 걸 보니 아무거나 좋아도, 아무거나 줘도 잘 먹을 사람인 것 같대요. 그래서 제가 댓글을, 그래요, 나는 주어진 거에 감사하며 아무거나 잘 먹는 식충입니다 그랬거든요. <laughs> 식충이 오늘도 소고기 구워 먹어요. 근데 이제 오늘은 그릇 꺼냈어요. <laughs> 식충이가 고구마도 구워 먹고, 고구마 썩은 거 아니에요. 잘라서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이렇게 생겼네요. <laughs> 나조차고 영상 찍는데 신경 써야 돼요. 그죠? 오늘도 맛있게 소고기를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수분이 없어요. 소리가 무섭다. 무슨 장작불 소리가 나는 것 같다. 맛있게 익어라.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모든 걸 잘 먹는 나는야 식충이. 식충이는 오늘도 소고기를 구워 먹어요. 아무거나 잘 먹는 식충이. <laughs> 내가 절대 식충이가 됐습니다. 나 내 입에 안 맞는 거 안 먹는데 어제 그것도 수분 쫙 날리고 위스키에 쫙 파김치 올려서 먹으니까 끝내주게 맛있게 먹었는데. 후후후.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원래 고기를 막 이렇게 뒤집으면서 하는 게 아닌, 아, 관계없다 그러더라. 어떤 분들은 그러잖아요. 고기는 딱 한 번, 두 번 그렇게 뒤집어서 먹는 게 원칙인 것처럼, 그게 맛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대요. 이렇게 요렇게 저렇게 뒤집어 가면서 굽는 거 관계없대요. 그런 의미에서 한번 더 뒤집어 볼까? 맛있게 구워지도록 뒤집어 볼까요? 근데 소고기는 피가 찔 나오게 먹어야 되는데 나는 딱 피 안 보이게 굽는 게 좋더라고요. 식충이표 고기가 맛있게 잘 구워지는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타면 안 되니까.